안녕하세요. 김은지 전도사입니다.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복, 좋은 일입니다. 오늘 주신 말씀 시편 사 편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주님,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 주십시오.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며 불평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주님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 주십시오. 주님께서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에 누리는 기쁨보다 더 큽니다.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. 아멘. 네, 화요일부터 시편 사 편 말씀을 나누어서 함께 읽고 있습니다. 저녁 기도 마지막 부분인데요. 네, 오늘 이 육 절 다시 볼까요? 주님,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주십시오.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며 불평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오늘 말씀은 그 손으로 묵상에 항상 아래쪽에 나오는 메시지 성경 말씀이 조금 더 쉽게 우리에게 더 다가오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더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좀 볼게요. 왜 다들 더 많이 갖지 못해 안달일까? 맨날 더, 더, 더 많이, 더 많이. 그러나 내게는 하나님이 있어 차고 넘칩니다. 네, 요즘 엠아이에프 분들과 같이 제자훈련도 하고 그리고 또 청소년 청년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많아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. 그런데 또 다양한 주제들이 나와요. 근데 청년들과의 이야기 중에서 두 가지 기억이 나는 이야기들이 좀 있더라고요. 어떤 이야기를 하다가 어, 한 청년이 물어보더라고요. 복, 복권 당첨이 되면 뭐 하실 거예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어, 한 십사억 정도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여러분 어떠신가요? 십사억이 우리에게 생겼어요. 알리실 건가요? 아니면, 어, 안 알리실 건가요? 어, 이것부터 시작을 해서요. 만약에 이 십사억이 주어진다면 무엇을 하실 건가요? 그래서 막 청년들과 막 이야기를 나눴어요. 아, 나한테 이게 주어진다면 우리 백만 원씩은 좀 우리 이걸 아는 사람들끼리는 좀 떼주자. 어, 이 십일조 낼 거야 안 낼 거야부터 해서 청년들과 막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요. 그러다가 그날 하루를 보내면서 어, 말미에 밥을 먹다가 그런 이야기를 나눴어요. 뭐 그 제자훈련 책이 요즘 그 질문들이 그 요즘 구약 성경을 나누고 있거든요. 이 구약 성경에 있었던 그때 시대의 이야기를 지금 우리의 삶에서 이야기를 어, 나누면 어떻게 내 삶에 적용시킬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들이 그 주제들이 좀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 한 청년이 이런 주제를 이야기해 보더라고요. 어, 나의 삶에 만약에 지옥이 있다면 나의 삶의 지옥은 어떤 것들이 있냐라고 질문을 이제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것 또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, 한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나의 삶에 자유가 없으면 지옥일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막 나눴어요.
그리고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. 전도사님의 삶에 지옥이 있다면 어떤 것일 것 같냐고. 어, 근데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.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못 만나는 거, 못 보는 거, 이게 지옥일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좀 나눴어요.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그날 하루를 이렇게 집에 들어가서, 어, 정리를 하면서 생각을 해보는데 좀 놀란 게 하나 있었어요. 어, 그 나의 삶의 지옥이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로또에 당첨이 되지 않는 것, 이것이 지옥이 아니라 나에게 안정이 없을 때, 나에게 보호가 없을 때 오히려 그것을 지옥이라고 이야기하는 것. 나의 삶에, 나의 삶에도 채워지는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오히려 나의 삶의 지옥을 떠올려 본다면 이 안정이 없을 때, 이 보호가 없을 때라는 것을 좀 깨달았어요. 이것을 말씀으로 가지고 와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은 세상에서 얻는 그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더라는 거죠. 오늘 말씀 칠 절 팔 절 읽어볼까요? 주님께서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에 누리는 기쁨보다 더 큽니다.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. 아멘. 더, 더 많이 보다, 내가 더 많이 갖고 더 알고 더 많이 갖는 것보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지금 감사하는 것. 더 나아가 볼까요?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삶이요. 왜냐하면 그 삶은요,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. 믿으십니까? 네, 여러분 어떠신가요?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, 큰 복, 좋은 일과 같은 햇곡식, 새 포도주, 나에게, 어, 물질로 주어지는, 음, 것들, 그것들이 풍성할 때 그 기쁨보다 더 큰 기쁨, 나에게 주신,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은요, 내가 편히 누울 수 있는 것, 내가 잠들 수 있는 것, 내가 편안하게 쉬는 것, 그것이 나에게, 어, 주신 기쁨이다라고 오늘 이 다윗은 저녁에 기도로 고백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오늘을 한번 기억해 봅시다. 오늘 하루 시작하실 때 어저께 우리를 편안하게 쉬게 하신 것, 그리고 내가 잠들 수 있었던 것, 지금 내가 감사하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는 것. 청년들이 나누었던 것처럼 나에게 당장 주어지는, 어, 큰 돈, 큰 명예, 그것보다 더 감사할 것은, 더 큰 기쁨은 나에게 오늘 주어진 이 소소한 일들, 내가 누울 수 있는 것, 내가 또 걸을 수 있는 것, 내가 잠들 수 있는 것, 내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, 그것이 오늘 이 다윗의 감사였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더 많이 갖는 것, 더 내가 필요해요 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하나님, 오늘 하루를 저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소망합니다. 그것이 나에게 주신 그 기쁨이요, 그것이 나에게 안겨주신 기쁨임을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나에게 주신 그 기쁨을 떠올려 봅니다. 더 좋은 것, 나에게 주어진 큰 복, 나에게 주어지는 더 좋은 일, 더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감사하는 나의 마음을 떠올려 봅니다. 지금 나에게 주신 것들을 떠올려 봅니다. 내가 걸을 수 있는 것, 내가 말할 수 있는 것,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것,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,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것, 그 감사를 떠올리며 오늘 그 충분한 기쁨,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